본교는 76년의 역사를 가진 학교로서 졸업생이 4만 2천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본교 졸업생들은 사회 각계층에서 또는 생산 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본교의 교육 목표는 바른 인성을 갖춘 산업 현장에 필요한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고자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4년도에 국토교통부로부터 전국에서 세기를 지정하는 공간정보 특성화고로 지정이 되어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공간정보 특성화 교육을 시작한 전국 최초의 학교입니다. 이에 본교의 도시건설정보과에서는 외부 산업체 강사를 초빙해서 특별 강의를 실시하고 있으며 인하공업전문대학, 인천시청 등과의 공간정보 분야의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공간정보에 관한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융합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장점으로는 저희가 사회에 나가서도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고 일을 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드론에 대한 지식과 이론을 배우면서 취업에 관련하여서 더욱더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제가 공간정보 1기 학생으로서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통하여 공간정보가 무엇을 하는 학과인지 많이 알려주고 싶습니다.
공간정보 화이팅! 인기공 화이팅!